아, 배드워즈에 신모드가 나왔대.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 오십칠 초.
어?
오십칠 초. 신기록 또 달성.
와.
와.
와, 와. 파티 받아. 와.
아.
아, 와, 좋아. 와, 배드워즈 신모드. 와.
와. 어.
와, 신모드. 와. 와.
그게 뭐야?
나도 어? 몰라. 이거 안 봤어. 무슨 모드인지 나도 모르거든? 이게 얼마 만에 하이픽셀 신모드지? 그동안 뭐 티엔티런 같은 것만 해주다가. 어, 방어가 돼 있는데?
어? 응?
다리건설 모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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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떻게 했어, 너? 어떻게 했어, 너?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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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요? 너가 알려줘야지.
나도 몰라요, 이거.
아, 알아오셨어야죠.
아, 미안해요.
프로 유튜버 된다며요.
<laughs> 아, 미안해요. 아, 저 이 모드 못하겠어요.
그래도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님? 아, 참네.
그건 맞지. 아, 신모드가 너무 구린가 봐요.
오케이.
인원이 없어. 어,
잘 해보겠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다리건설 모드 쓸 줄 몰라요.
좌클릭을 하면? 아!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해요?
완전 쉬워요, 이거.
어떻게? 우리 팀에 사람 가는데요?
어. 망해.
어, 누가 다리 있다고 만들어. 그래도요.
전 여기서 있을게요.
어, 꼈어.
절 찾아보세요. 하하. 이번 판 여기서 놀 거예요. 하하. 헤헤, 팀원도 날 못 찾는다.
아니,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아!
우리 침대 아직 살아있네.
어, 우리 터졌어요.
어?
네, 우리 터졌어요.
아직이네.
우리 큰일 났어요, 우리.
아직이네. 어? 어? 다시 숨어 있을게요.
어디 있어요? 나도 같이 숨어요.
저거 너니?
어?
저거 너니? 어? 너였구나!
음, 짜잔.
나 관전할래?
어, 뭐야.
<laughs>
안 나가죠? 아니, 관전보다 안 나가죠. 여기 어디야?
그치.
오, 여기 있구나.
오지 마.
여기구나.
<laughs> 좋아, 우리 팀을 이 등으로 만들어줄게, 내가.
아, 좋아요. 경치.
아, 다들 싸우란 말이야.
왜 안 싸고 이렇게 평화로운데. 어.
어?
오.
뭐야, 뭐 열렸어?
조용히 해봐.
아, 예, 예.
난 극도의 긴장감을 품고 있다. 설마 여기서 내가 자살하면은 너희들의 파킬은 없는 것이지. 어! 누가 온 소리 들렸어. 깜짝아. 잘 있어.
<laughs>
<laughs>
와, 지지.